안녕하세요. 생존 크래프팅 게임을 사랑하는 남자 군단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자, 저번 시간에 이어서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 제가 저번 시간 돈을 많이 모아놓는다고 했잖아요. 이렇게 돈을 많이 모아놨고 포인트도 4300점 이게 모아놨습니다. 오케이. 스펜 3000 딩크를 소모를 하면은 이게 벌죠. 자, 그러면은 이제 무엇 하느냐? 돈을 갚아야겠죠. 여기 가가지고 23만원 donate해서 23만 930원 confirm 갚으면은 이제 제가 호감도를 쌓은 다시 이 상점 주인들과 또 거래를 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거는 농업이에요. 농업을 하고 그 다음에 과학자. 지금 오른쪽에 과학자가 와 있는데 과학자랑 제가 아직 호감도를 못 쌓았어요. 우선은 그쵸? 그 다음에 Can I see the deeds? 이렇게 되시면은 보세요. Plant shop 할 수가 있고요. 20만 또 넣어줘야 돼요. 돈이 없죠? 나중에 하는 걸로 하고 우선은 재료 다 있죠? 이거 우선 구매하고요. 농업을 지어가지고 계속 이제 올려줘야 되기 때문에 오케이, Let's do this. 오케이. 이제 이거 집을 지을 수가 있고요. 그럼 이제 어디다 지을까요? 그러면 이제 여러분, 과학자라는 게 있어가지고 제가 좀 알아보니까 과학자는 디스크를 요구를 해요. 디스크, 프랭클린. 얘가 정말 중요한 애더라고요. 그러면은 I have some disc for you. 그쵸? 디스크를 요구를 해요. 그리고 얘가 만들어줍니다. 이렇게. 이 디스크가 뭐 이렇게 레시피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그 디스크는 어떻게 얻느냐? 이거 있죠? 이걸로 해서 탐지 해가지고 하고 이렇게 나오잖아요? 이렇게 해가지고 디스크를 얻을 수가 있어요. 이제 디스크를 얻어가지고 제가 지금 15개를 얻었어요. 노가다를 열심히 해놔가지고 15개를 얻어놨고, 오케이. 이 15개를 얘한테 가져다 주는 거죠. 그죠? 이 가져다 주면은 전부 다 15개를 전부 다 줘버리면은 돈도 주면서 야에 대한 레시피가 언락이 됩니다. 그쵸? 돈도 받고 인포메이션, 그죠? Extraction, 추출했다. 여기로 해가지고 정보를 추출해냈다. 그러면서 이제 레시피 같은 게 정말 많이 생겨요. 보시면은 보세요. 많이 생겼죠? 정말 많이 생겼죠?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은 이거예요. 콤팩터. 이 compactor가 그거예요. 그 바닥을 평평하게 해주는 거. 그리고 jackhammer는 뭐 아시죠? 돌 깨는 거. 그 다음에 이거는 톱. 그쵸? 전기톱이고. 이렇게 보시면은 다 알 수가 있어요. 우선 저희한테 가장 필요한 것은 뭐다? 콤팩터예요. 콤팩터가 가장 먼저 필요하고, 그러면은 이 재료들이 필요하죠. 이 재료들 아이언 바도 있고, 그 다음에 이걸 이제 충전을 해줘야 돼. 이거를 충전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charging station도 필요하고, 아이언이랑 copper가 정말 많이 필요하죠. Jackhammer, iron, 오우, 아이언을 좀 더 노가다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우선 어쨌든 이 재료들 싹 다 가져가고, 그 다음에 아이언 이렇게 이걸 좀 더 가져가야 될 것 같아요. 노가다를 해야 될 것 같기 때문에 이렇게 와서 다시 와가지고 바닥 평탄화를 해주는 이거 아이언, 아이언 소모가 크다. 이거 만들고요. 오케이, 다 있죠. 돈 다 있으니까 Let's make it. Tomorrow. 야, 너 내일 안 오잖아. <laughs> 얘 내일 안 오잖아. 먹튀하는 건가 그러면은? 먹튀하나요? Golden bush devil 나중에 하죠. 얘 큰일 났는데. 그럼 얘한테 이제 우드를 쌓아줘야 돼요.
우호도 이렇게 우호도를 해가지고 Black and white snapper catch, black and white snapper, 이거를 잡아달라고 하는데 이렇게 우호도를 쌓아줘야 돼요. 그럼 얘가 어디서 나오느냐? 몰라요. <laughs> 얘가 어디서 나오는지 좀 알아봐야 될 것 같아요. 이걸 해야 되는데 여기서 또 꼬이네? 지금 플랜트, 이거 plant shop도 하고 우선은 골치 아픈데요? 하루 하루 기다려야 될 줄은 몰랐네요, 저도. 그 다음에 이제 농사제 집 여기다 쭉 일자 집 쭉 놓으면 되기 때문에 여기까지 해가지고 yes, 이렇게 해서 놓고 place item, quartz, 시트, tin, 구리, 돌, 시멘트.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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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이 또 나 죽어. 아차. 오케이. 갑자기 공격해오래. 다 까먹었다 야. 나 우선 tin, 구리, 시멘트, 돌, 시트, 크리스탈. 크리스탈 맞죠? 그럼 이것도 내일 될 거고. 됐죠? 6개. Place. Tomorrow. 이것도 tomorrow네요. <laughs> 다 tomorrow인데 이건 내일 모레 완성이 될 것 같고. 다시 와서 다시 집어넣고요. 시멘트 넣고, 됐어요. 야, 악어 고기는 필요 없어. 그 다음에 크리스탈 2. 오케이, 됐습니다. 자, 그럼 이제 얘가 내일 안 올 건데. 아, black 맞아. Black 이거.
이거 해야죠, 이거. Black and white snapper. 이게 아마 낚시일 거예요. 북부 및 남부 바다. 그럼 저희는 남쪽이 더 가까우니까 남쪽으로. 여러분, 오자마자 잡아버렸네요. Black and white snapper. 잡았고요. 이쪽이에요, 이쪽. 이쪽까지 와가지고 어떤 모양인지 모르겠어요. 이 모양이에요, 이 모양. <laughs> 점박이. 점박이 같은 작은 물고기인데, 이걸로 호감도를 올려야 돼요. 그래서 저 녀석을 우리 마을에서 정착할 수 있게끔 해줘야 여러 가지 이제 과학 기술들 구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럼 다시 마을 가서 한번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I want to chat. 가서 here you go. Black and white snapper. Sure. 이렇게 주게 되면은 호감도가 오르죠. 이렇게 해서 안경, 그리고 보시면은 이게 호감도가 오르죠. 그럼 얘가 이제 어느 순간 나도 여기서 정착하고 싶어 막 그런 상황이 생기기 때문에 오케이. 아직은 아닌가 봐요. 아직은 아니고, 그러면은 우선 자야 되겠죠? <laughs> 어쩔 수 없이 자야 되고, 놓고, 삽이 어딨지? 삽이 없네요. 삽을 하나 사야 되나? 우리 삽이 어디 갔지? 삽이 있었는데요. 오, 삽. 삽을 하나 사야 되겠구나. 삽이 있었는데요. <laughs> 삽이 있었는데, 아, 그걸로 갔구나. 아, 만든다고 지금 저쪽으로 넘어갔잖아요, 지금. Composter 만든다고 지금 그쪽으로 갔기 때문에. 아, <laughs> 이제 부셔요. 됐고, New tools 만들라고 하는데 패스하고 잠자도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얘가 도망가면 안 돼요. 제가 도망가면은, 오케이. 파밍. 도망가면 안 돼요.
아, 야! 아, 일로 주는구나. 아. <laughs> 아, 그럼 안 되죠, 지금. 충전기도 있어야 되는데. 충전기 없는데. 아, 충전기가 있어야 돼, 충전기. 우선은 이게 놓고 이것도 집어넣고요. 물 뿌리게도 물을 한번 뿌려줘야 되는데, 됐고요. 네, 컴팩트 해가지고 이제 그거 해야 돼, 그거. 저쪽 이제 반대쪽. 저쪽이죠, 저쪽. 저쪽 제가 지금 삽으로 좀 해놨는데 좀 뻘짓이었어요, 완전히. 완전 뻘짓. 이제 composter, 이거? compost였나? Composter? 콤팩터로 정말 쉽게 가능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맨 처음에 할 때 무조건 구리를 만들어서 하드 나무를 캐가지고 동물들을 팔아다가 돈을 벌어요. 그 다음에 과학자를 먼저 빨리빨리 언락을 해가지고 이렇게 과학 기술들 언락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놨고, 이렇게 해서 밀어볼 수가 있어요. 이렇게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둥 두두두두두 <laughs> 두두두두두두두두두 우와 우와 이렇게 밀 수가 있고요. 이거를 할 때는 중요해야 돼요. 이쪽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평탄화를 시킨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두두두두두두두. 이게 아니고 삽으로 하게 되면은 삽으로 펐다 날랐다 펐다 날랐다 계속 그렇게 해야 되잖아요. 이렇게 하게 되면은 이렇게 쉽게 쉽게. 맞다. 농업 내일 되겠죠. 내일 농업. 이렇게 두두두두두두 하면 되고요. 편하죠? 진짜 편하죠? 이제 과학 기술이 발달을 해야 돼요. 농업도. 그리고 여기서 보시면은 이렇게 밀었잖아요. 근데 이건 안 돼요. 이건 안 됩니다. 그러니까 2층으로 지금 이렇게 되어 있을 때는 위에 올라와 가지고 여기를 먼저 밀어주고 난 다음에 아, 이거 그거 필요해요. 그거. 에이. 해머, jackhammer가 필요한데, 그럼 걔 이제 또 과학자가 올 때까지 기다려야 돼요, 이제. 그쵸? 과학자가 다시 올 때까지 기다려야 되고, 이런 식으로 쭉 밀면 되고, 여기다가 이제 과학, 아니 그 나무들을 엄청나게 심을 겁니다. 오, 저런 것도 나오는구나. 이런 것도 나오네요. 유물. 오, 좋죠? 엄청 빠르죠? 충전을 해야 돼요. 보시는 바대로 지금 충전도가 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충전기가 <laughs> 필요한데, 어쨌든 이렇게 놔두고요. 여기다가 이제 나무를 심을 겁니다. 나무를 심어야 되고, 좀 와서 좀 정리 좀 하고요. 정리 좀 하고, 이거 가지고 오고, 그 다음 씨앗들. 아, 이거 충전해야 되는데. 그 다음에 씨앗들. 씨앗 네 가지. 네 가지를 심으려는 이유가 뭐냐면은, 이쪽 보시면요, 이거예요, 이거. 이게 지금 스피드 20이랑 에너지 20을 채워주잖아요. 근데 두 개씩밖에 안 들어가요. 나무를 심어 놓으면은 이거는 두 개씩 계속 넣어서 음식을 만들 수가 있어요. 좋잖아요. 나무를 많이 심으면 되는 거기 때문에 나머지는 어려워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플로어 3개씩 들어가요. <gasps> 이거 엄청나게 소모도 큰 겁니다. 그러니까 크게 해가지고 과수원을 그냥 엄청나게 크게, 엄청나게 크게 만드는 거죠. 먼저 옆에다 더 크게 만든다 생각하고, 파고, 바나나 Q 눌러서 넣고 다시 넣고, 이렇게 파고 Q 던지고 넣고, 이거를 이거를 계속 한 20개씩 할 생각인데 이게 여기다 넣어도 되나? 될지 안 될지 모르겠네. 몇 칸을 띄워야 되는지 모르겠네요. 일렬로 쭉쭉 세워도 되나? 그 부분을 모르겠네요. 우선 이렇게 해보죠. 우선은 이렇게 한 땀 한 땀 <laughs> 이렇게 한 땀 한 땀, 아우, 정성 들여서 쭉 해놔야 되고요. 안 되겠다 이거. 야야야, 안 되겠다. 이쪽을 바나나, 바나나, 그 다음에 사과, 라임, 그 다음에 이거 콘돔까지 한 20개씩 30개씩 이렇게 쭉 놓은 다음에 이쪽으로 쭉 놓은 다음에 그거 해야죠. 울타리 쳐야죠. 울타리. 울타리 쳐서 이쪽에다 울타리 쳐줘야 되기 때문에 쭉 없애고, 울타리 쭉 쳐주고요. 예쁘장하게 꾸며줘야죠, 집을 이제. 이게 되나? 아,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 이렇게 하면 빠르네요. <laughs> 이렇게 빠르네요. 이런 식으로 진행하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그냥 가면 되는구나. 오, 몰랐을 때는 이렇게 몰라도 지금은 아니까. 아유, 야! 야, 이거, 이거. 아, 이렇게 거둘 수도 있네? 이게 거둘 수도 있네요. 다시. 아, 이게 이쪽으로 하면 안 되겠다. 왼쪽에서 가면 안 될 것 같아요. 이쪽으로 와가지고 <laughs> 이쪽에서 이렇게 가야 될 것 같아요. 이쪽에서 이렇게. 아이, 저기 잘 되더만. <laughs> 야. 아, 이거 안 되네. 이거 어떻게 저렇게 잘 됐지?
이렇게 가야 되겠구나. 이렇게 해서 다 되겠죠? 우선 이쪽을 쭉쭉 놔봐야 될 것 같으니까 여기도 간격을 잘 봐야 될 것 같아요. 여기서 야, 거기 아니야. 넣고 넣고 넣고. 만약에 여기다가 한번 놔볼게요. 테스트로 여기다 놓고 자라는지 안 자라는지를 보면 되겠죠. 아이고, 야, 나 배고파. 그쵸? 만약 끝까지 자라가지고 바나나가 열린다 그러면은 이 사이사이에다가 쭉 더 놔주는 거죠. 이렇게 놓고 여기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개. 10개를 놓을 수 있기 때문에 이 사이사이 또 들어갈 수 있는 그게 있어야 되기 때문에 여기다가 놓고 던지고 넣고 이렇게 해서 전부 다 싹 만든 다음에 오래 걸릴 것 같은데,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과수원, 와, 다 완료를 했습니다. 이쪽 바나나 30개, 사과 30개, 그 다음에 여기가 라임 30개, 그 다음에 이쪽이 이거 환동 30개 이렇게 완료를 했습니다. 아마 이제 더 필요하다 싶으면 이제 더 놓으면은 되고요. <laughs> 더 놓으면은 되고, 자, 그러면은 이제 농사는 이쪽에다 한번 지어볼까요? 지으려면은 이걸로 이제 열심히 보시면 되고요. 오, 많이 나온다. 비켜. <laughs> 배고파, 배고파, 배고파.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배고파. 먹거리가 없네요. 먹거리를 더 노가다를 해놔야 될 것 같은데, 어쨌든 이렇게 없어져라. <laughs> 없어져라. 오케이. 이쪽에다가 만들면 되겠네요. 어차피 점프로 돌아다니면 되기 때문에 굳이 길바닥은 안 만들어도 된다 싶은데, 뭐지? 오!
간단하죠? 정말 밀기 쉽죠? 정말 밀기 쉬워요. 자, 이제 여기다가 길바닥을 하나 쭉 만들고, 그래야 좀 이쁠 것 같으니까 뭔가 길을 만들 때, 그쵸? 그렇게 만들고, 이제 농사도 이제 다음 시간 되면은 될 것 같은데, 이쪽도 이제 과학자가 계속 와야 돼요. 과학자를 받아들이고, 여기도 이제 돈을 갚죠? 돈을 갚아야 이제 그 과학자가 왔을 때 과학자 집을 만들어 줄 수가 있기 때문에 you confirm. 그리고 제가 또 열심히 또 노가다를 해놔야 되겠죠? 돈 노가다를 또 제가 또 열심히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한번 잠을 자보죠. 이렇게 해서 잠 자고 마이닝. 아, 조금밖에 안 오르는구나. <laughs> 개미 코딱지만큼 오르는데? 아, 옷, 옷, 옷. 클로버. 클로버? 이게 옷. 클로버 맞죠? 클로버. 클로버가 왔고, 얘한테도 우호도를 오케이, 쌓아줘야 돼요. 원하는 거 있으면은 우호도 쌓아주고. 보세요. 오, 아침 아직 아니구나. 11시부터니까 아직은 들어갈 수가 없네요. 쉬는 날은 Friday. 쉬는 날 Friday. Hi, nice to meet you. <laughs> 여기서 Hi. <laughs> 이렇게 해서 이제 대화를 나누면서 호감도를 쌓으면은 이제 새로운 레시피도 주고요. 그렇게 하면 되기 때문에, 자, 오늘 이만 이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 하루 만에 많이 자랐죠? 이렇게 하루 만에 많이 자랐네요. 자, 오늘 이만 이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는 군단이다.